여러분, 우리는요, 사람들 앞에서도 이제 옷이 벗겨지는 것들을 수치라고 이야기합니다. 1세대 기독교인들 초대교회 때 그 원형 경기장에서 핍박받고 죽어갈 때 그들이 당했던 수치 중에 하나도 발가벗음이었어요. 남들 앞에서 옷이 벗겨지는 것도 수치스러운 일이지만 어떤 것 하나 남김없이 다 벗김을 당하는 것도 수치스러운 일이지만 예수님에게 있어서 가장 큰 수치는 이게 아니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게 수치였을까요? 하나님께 버림을 당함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던 것이 가장 버틸 수 없는 수치였다는 거예요. 여러분, 신으로서, 예수님 하나님이세요. 신으로서 자기가 만든 피조물이 그 창조주를 그렇게까지 다 벗기는데 그게 얼마나 큰 수치였을까요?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만든 인간들이에요. 근데 그들이 내 옷을 다 벗겨요. 인간이 당할 수 있는 모든 수치를 준단 말이에요. 수치스럽죠? 그러나 이런 인간적인 수치보다 더한 수치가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되어지는 거였어요. 예수님의 진정한 수치는 죄가 없으신 분이 죄를 담당함으로 죄인이 되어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겨진 것이 가장 버틸 수 없는 수치였습니다. 이것이 왜 이렇게 문제일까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다는 것이 얼마나 큰 아픔이었는지 예수님께서 가상칠언 중에 네 번째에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여호와여, 하나님이여, 어찌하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이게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음을 이야기하는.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왜 버리셨을까요? 여러분이 있어야 할 그 자리에 예수님께서 대신 가셔서 여러분과 자리를 바꾸시는 거예요. 우리가 당해야 될 수치를 대신 짊어지시는 거죠. 죄가 들어오면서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가 끊어졌어요. 수치는 발가벗고 조롱당하고가 수치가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는 데부터 수치가 됩니다. 그게 우리의 존재고 그게 우리의 자리란 말이에요. 하나님과의 우리와의 관계가 끊어진 상태. 그럼 당연히 그 안에 은혜가 없고 수치스러운 삶을 살아가며 두려워하며 결국은 영원한 형벌로 빠져버릴 수밖에 없게 되는 거죠. 근데 그걸 볼 수가 없으시는 거예요. 사랑하니까. 내세웠던 대안이 뭐였냐면 자기 아들을 대신 그 자리에 세우는 거예요. 그 자리에, 그 수치의 자리에. 그리고 우리를 그 수치의 자리에서 건져주셔서 예수님이 서 계신 그 자리에 갖다 놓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를 의롭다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흠이 없다라고 얘기하시는 거예요. 에덴의 회복, 다시 그 처음에 창조하셨을 때의 그 모습으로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어떤 조건, 어떤 의지, 어떤 노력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아요. 그 자리를 하나님께서 주도적으로 바꾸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일컬음을 받고 영광을 받으셔야 하실 분이 그 수치를 당했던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 우리를 위해서요. 더 나아가 여러분 개인 한 분 한 분을 위해서요. 우리가 수치당하는 걸 도저히 보실 수 없었기 때문에 대신 당하기 위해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셨다. 이게 바로 십자가 사건인 줄 믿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을 보여주신 방법이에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증명하시는 방법이 다른 게 없어요. 세상의 방법과 같지 않아요. 뭔가 기적을 일으키고 인간이 할 수 없는 대단한 업적을 만든 게 내가 하나님이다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아니라 우리가 좋아하는 능력이나 어떤 형통이 아니에요. 신이 인간을 위해 대신 죽는 방법을 통해서, 수치를 뒤집어 쓰는 방법을 통해서, 저주를 대신 뒤집어 쓰는 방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셨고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말씀하셨던 그 고백에 대한 대가를 치르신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십자가는요, 우리가 이렇게 관념적으로 생각할 문제가 아니에요. 옛날에 우스갯소리로 어떤 선교사님은 밥 먹다가 가족들이랑 같이 밥 먹는데 십자가라는 단어를 썼는데 울지 않으면 그날 밥상 치운다. 너무 좀 오바 같죠. 근데 왜 그런 행동들을 할까요? 그게 맞다는 건 아니지만 십자가보다 중요한 게 없기 때문에 그래요. 이 십자가가 관념이 되는 순간, 이 십자가가 지식이 되는 순간 우리의 신앙은 형식적인 종교 활동에 빠지게 돼요. 교회가 뭡니까? 에클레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한 공동체가 교회예요. 오늘 계속 이야기했던 복음, 내가 서 있었던 수치의 자리에서 예수님이 나를 끌어내시고 대신 그 자리에 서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 자리에 나를 세우셨다를 믿는 게 에클레시아. 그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고 시인한 공동체, 교회란 말이에요. 그들이 모여서 함께 성도의 교제를 하는 게 성찬이에요. 그러니까 모든 베이스가 뭐예요? 십자가. 그럼 복음이요, 왜 기쁜 소식이 안 됩니까? 왜 안 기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실제가 아니기 때문에 안 기쁜 거예요. 단 한 번의 제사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사셨다니까요. 이전의 죄를 묻지 않으시겠대요. 여러분, 이거보다 기쁜 게 어디 있어요? 왜 안 기뻐요? 안 믿어지니까, 실제가 아니니까, 관념이니까, 지식이니까. 복음이 기쁜 소식일 수 있는 이유는 십자가가 실제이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내 아들, 딸들의 죄가 예수에게로 전가됐으면 좋겠다. 내가 너무 사랑하는 내 아들이, 내가 너무 사랑하는 내 딸이 고통 가운데서, 수치 가운데서, 두려움 가운데서 살아가는 걸 볼 수 없기 때문에 차라리 내가 대신 죽었으면 좋겠다. 내 아들 예수에게로 그 모든 것들이 전가됐으면 좋겠다. 그래서 그 수치와 고통과 두려움과 그 모든 부정적인 것들은 다 내가 감당하고 너는 그 의의 자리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을 맛봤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했던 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에요. 여러분, 아들을 내어주었다는 마음이 이런 의미예요. 부모가 자녀를 버릴 수 없어요. 자녀를 버리는 부모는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를 자녀 삼으시기 위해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그 아들 예수를 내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목숨값은 예수의 목숨값인 거예요. 그 안에, 십자가 안에 무슨 의미가 있냐? 여러분, 제발 여러분들의 인생을 비하하지 마시고 낭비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이 의미가 있어요. 사랑하는 아들아, 사랑하는 딸아, 너는 나를 줘도 아깝지 않을 만큼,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줘도 아깝지 않을 만큼 소중한 존재야 라는 의미가 그 십자가 안에 있는 거예요. 괜히 멋있는 척 하려고 십자가 진 게 아니라니까요. 여러분들이 그만큼 가치 있고 소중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가 도저히 상상할 수 없고 헤아릴 수 없을 만큼 커요. 자기 자신을 다 내어줘도 아깝지 않을 만큼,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내어줘도 아깝지 않을 만큼 큰 게 십자가 사랑이에요. 그리고 우리에게 죄가 들어와서 창조의 형상대로 살지 못하는 우리를 안타깝게 여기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야, 너 왜 두려워하고 있어? 내가 너를 두려워하라고 만들지 않았어. 왜 이렇게 수치스러워하고 있어? 난 널 수치스러워하라고 만들지 않았어. 그 모습에 대해서 안타까우셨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내가 그 수치를 대신 짊어질게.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이에요. 그래서 그분이 우리를 위해서 대신 죽으심으로 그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어요. 여러분의 이전의 죄와 지금 짓고 있는 죄와 앞으로 지을 모든 죄까지 여러분들의 수치 다 감당하셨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수치스러운 삶을 살면 안 되는 거예요. 떳떳하십시오. 당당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당당하게 나아가시고요. 사람 앞에 당당하게 나아가세요. 내가 늙었다고 해서, 내가 좀 못생겼다고 해서, 내가 돈이 좀 없다고 해서, 학벌이 좀 안 좋다고 해서, 남들 앞에 당당하게 내세울 게 없다고 해서 떳떳하지 못한 인생을 사는 것은 복음을 모르는 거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모르는 거예요. 우리의 어떤 외형적인, 외면적인, 표면적인 보여지는 외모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어떤 누구 앞에도 당당하게 설 수 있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게 복음이에요. 그게 복음을 알고 기쁜 소식을 받아들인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계산할 수 없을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십니다.